빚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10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같이 읽겠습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대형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기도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 명심해야 될 것은 우리의 간절한 소원, 그것만 붙잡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서 기도한다고 해서 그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원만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기도, 성경이 말씀하는 기도를 올려드려야 됩니다. 성경이 가르쳐주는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에 나의 소원을 맞추는 기도입니다. 오늘 한나의 기도가 바로 그런 기도였습니다. 한나는 단지 아이가 없어서 간절히 기도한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한나의 기도는 이스라엘 나라의 시대적 사명을 이루는 기도였습니다. 그저 한 여인의 기도가 아니라 그 나라를 대표해서 기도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기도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소망하는 그런 기도를 올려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첫째로 한나의 기도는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오늘 말씀 1장 1절과 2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여러분, 한나는 엘가나라는 사람의 아내였습니다. 엘가나는 에브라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집에 아이가 없었습니다. 한나가 나이가 들고 시간이 지났지만 아이를 낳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시대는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전수됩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없다는 것은 곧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단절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아이가 없으니까 이 언약을 보존할 씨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엘가나는 다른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언약 백성을 보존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브닌나라는 여인, 이 여인을 통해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문제가 생긴 거죠. 1장 6절 말씀 한번 볼까요? 1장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아멘. 브닌나는 자기가 아이 낳은 것을 가지고 유세를 떨기 시작합니다. 이 모습은 마치 하갈이 자기 여주인 사래를 멸시하는 것과 같은 모습입니다. 아이 낳은 여인이 아이 못 낳은 여인, 원래 여주인이죠. 그 여주인을 멸시하는 모습이 창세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무엘상 1장에도 똑같은 모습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씨를 보존하기 위해서 다른 여인을 통해서 아이를 낳은 이 엘가나는 잘못이 없습니다. 엘가나는 매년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실로에 온 가족을 데리고 매년 올라가던 아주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두 여인을 아내로 맞은 것이 흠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기 위해서 브닌나라는 여인을 맞아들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그런데 브닌나가 어떻게 하느냐? 자기가 아이를 낳고 나서 한나를 멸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나를 격동시켰습니다. 괴롭게 했습니다. 그래서 한나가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엘가나는 그 한나의 모습을 보면서 같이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4절과 5절 한번 보겠습니다. 4절과 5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엘가나는 한나를 너무 사랑해서 두 배의 몫을 주었습니다. 두 배의 몫. 이 두 몫을 준다는 것은 장자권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 두 몫을 주면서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8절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지금 아들이 없지만 내가 있지 않습니까? 하고 엘가나가 계속 한나를 안심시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한나의 마음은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브닌나가 계속 옆에서 격분시킵니다. 한나는 너무너무 마음이 괴롭고 힘들었습니다. 왜 자신이 이런 고통을 당해야 되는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왜 저한테는 아이를 안 주고 저 여자한테만 아이를 주십니까? 단지 이런 정도의 기도가 아닙니다. 저 브닌나, 자기를 격동시키고 있는 그 브닌나를 통해서는 언약이 전수될 것 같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주신 그 언약을 이어갈 수 없을 것 같기 때문에 한나가 지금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브닌나는 하나님의 언약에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자기가 아이 낳은 것 가지고 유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한나를 괴롭힐 뿐입니다. 대적이 되어서. 그래서 한나는 정말 간절히, 더욱더 간절히 아이를 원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갈 수 있는 그 아이를 주십시오. 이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 언약의 말씀을 계속 보존하고 지켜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한나의 기도는 서원 기도였습니다. 10절과 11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1장 10절과 11절입니다. 시작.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이 기도는요, 서원 기도인데 특별히 나실인의 서원 기도입니다. 민수기 6장에 보면 나실인의 서원에 관한 말씀이 나오는데 그 나실인의 서원 세 가지 나실인이 지켜야 될 규례가 있습니다. 나실인은 세 가지를 하면 안 됩니다. PPT 한번 보여주십시오.
민수기 6장입니다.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첫 번째는 포도주나 독주를 멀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5절 같이 읽겠습니다. 5절 시작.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삭도를 머리에 대면 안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뭡니까? 6절 말씀 시작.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하나님께 나실인을 서원하는 사람은 이 세 가지를 지켜야 됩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해야 되고 삭도를 머리에 대면 안 되고 마지막으로 시체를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규례가 제사장에게 주신 규례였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10장과 21장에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 레위기 10장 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 나답과 아비후가 죽고 나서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성소에 들어갈 때에, 회막에 들어갈 때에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고 들어오지 마라. 두 번째는 뭐냐면 21장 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려니와. 제사장에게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제사장들은 시체를 가까이 하면 안 되지만 가족들 시체는 만질 수 있습니다. 좀 이따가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21장 5절 한번 읽겠습니다. 21장 5절 시작. 제사장들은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자기의 수염 양쪽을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고 머리털을 깎아서 대머리 같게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규례는 제사장들에게 주신 규례인데 나실인에게 주신 규례와 똑같습니다. 그런데 나실인은 자기 가족 때문에도 시체를 만질 수 없습니다. 레위기 21장 10절에 보시면 대제사장에 주신 규례가 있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 형제 중에 관유로 부음받고 위임되어 그 예복을 입은 대제사장은 그의 머리를 풀지 말며 그의 옷을 찢지 말며 어떤 시체에든지 가까이 하지 말지니 그의 부모로 말미암아서도 더러워지게 하지 말며.
특별히 대제사장에게는 자기 가족조차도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아서 그 정결함을 유지하라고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민수기 6장에 있는 그 나실인의 서원 규례는 잘 생각해 보시면 마치 대제사장을 세우는 것과 같은 규례입니다. 그냥 아무나 대제사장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대제사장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는 시대, 그 당시에 세워진 직분자가 문제가 있을 때에 하나님이 특별하게 다른 지파 사람이지만 나실인의 서원을 통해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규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나실인이 나온다라고 하면 긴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구나. 이때 당시에 제사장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이구나. 왜 갑자기 나실인을 주시지? 왜 나실인의 서원이 이 말씀에 나오는 것일까? 그러니까 삼손의 시대와 사무엘의 시대는 그만큼 이 교회가 어지럽혀져 있는 시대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한나는 매년 제사를 드리러 실로에 올라갔습니다. 자기 남편 엘가나 온 가족들 다 데리고 매년 해마다 제사를 드리러 그 실로에 올라갔습니다. 거기서 누구를 보았겠습니까? 엘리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를 보았죠. 해마다 봤습니다. 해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그 제사장들을 만나야 됩니다. 그들이 어떤 짓을 하는지 몰랐겠습니까? 그 다음 사무엘상 1장 3절인데 PPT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 있었더라. 엘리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이런 짓거리를 하는지 이 엘가나와 한나가 몰랐겠습니까? 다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만나고 있는데 이 제사장들이 도대체 어떤 짓을 하는지 한나는 지금 마음이 너무나 괴로운 것입니다. 한나는 집에서도 괴롭고 성전에서도 괴로웠습니다. 브닌나는 자기 자식을 앞세워서 한나를 격동시키고 있습니다. 엘리와 엘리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제사를 업신여기고 더럽히고 음행에 취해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이런 한나의 마음, 이 형편을 보고 있는 한나의 마음속에 불같은 분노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한나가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한테 아들 주시면 그 아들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바치겠습니다. 하나님, 저한테 아들 주시면 이 시대를 끝내는 제사장을 제사장으로 세워 주십시오.
한나의 기도는 전혀 단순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아이 없는 여인이 아이 좀 낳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아닙니다. 사사시대, 아직까지는 이 사사시대입니다. 사사시대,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런 시대를 끝내기 위해서 하나님, 이 아들을 나실인으로 바치겠습니다. 이 아들을 제사장으로 바치겠습니다. 그래서 한나의 기도에는 주의 여종이라는 표현이 세 번이나 등장하죠. 11절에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주의 여종, 주의 여종, 당신이 주인이십니다. 당신이 왕이십니다. 저는 종입니다. 수종 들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복종하겠습니다. 주님, 제게 아들 주십시오. 한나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교회가 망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도 안타까운 마음이 가득했던 것입니다. 브닌나가 자신을 격동시키는 것을 보면서 가슴이 타올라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언약이 보존될 수가 있겠는가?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가 보존될 수가 있겠는가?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이 너무 확대 해석인 것처럼 보입니까? 한나는 이 기도의 응답으로 사무엘을 얻고 나서 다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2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장 2장 말씀 2장 1절부터 10절까지가 한나의 기도입니다. 다 읽어야 되는데 다 읽지는 못하겠고 1절 2절 먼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아멘. 지금 한나는 기도를 하면서 아이 한 명 낳아놓고 무엇을 기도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구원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제 이 아이를 통해서 주님이 구원을 베풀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만물의 주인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용사의 활을 꺾으시는 분입니다. 반대로 넘어진 자를 일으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풍족했던 자들을 굶주리게 하시는 분이시고 굶주리던 자들에게는 양식을 공급하시는 분이십니다. 아이가 없던 여인에게 아이를 주시고 많은 자녀를 둔 여자를 쇠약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 가난하게 하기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어떤 사람은 낮추기도 하고 높이기도 하시는 그 여호와의 주권을 노래하고 있는 이 한나의 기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아이 한 명 놓고 끝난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하나님, 이 나라를 통치해 주십시오. 하나님, 교회를 보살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여기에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마지막 말씀 9절과 10절만 한번 읽겠습니다. 10절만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10절 말씀 시작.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왕권을 노래하는 거죠. 뿔을 높인다. 그 뿔이 왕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실 것입니다. 그 왕권을 강화시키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려고 모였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떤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습니까? 우리의 간절한 소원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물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에 귀를 기울여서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또 우리의 가정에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교회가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할 때에 그때 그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교회 직분자들이 사사로운 욕심에 빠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할 때에 그때 성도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SFC 간사로 이제 섬기고 있는데 수많은 SFC 운동원들이 자기 교회 때문에 힘들어서 찾아옵니다. 목사님 때문에 힘들고, 장로님 때문에 힘들고, 교사 때문에 힘들고, 교회 힘든 것들을 가지고 저한테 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교회 떠나라고 해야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이 세우신 교회다. 하나님은 그 교회를 통해서 지금도 너에게 말씀하고 계신다. 그 교회를 붙들고 기도해라. 그 교회를 붙잡고 기도해라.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직분자를 보내주시는 분이십니다. 브닌나에게는 믿음이 없습니다. 아이는 많지만 믿음이 없습니다. 제사장은 세워져 있지만 제사장이 제사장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 시대를 종결해야 되겠습니까? 한나는 기도했습니다. 사무엘을 나실인으로 바치겠다고. 주님, 제가 낳는 이 아이 하나님께 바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기꺼이 바치겠다고 소원했습니다. 그러면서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 우리 교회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스스로 높아졌다 하는 자들을 꺾어버려 주십시오. 지금 낮은 자리에서 힘겨워하는 자들을 붙들어 일으켜 주십시오. 하나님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교회가 걸어왔던 그 과정 속에 수많은 목사님들이 지나갔습니다. 기억나는 목사님들 계시죠? 기억하기 싫은 목사님도 계십니다. 우리 교회 70년 세월을 흘러오는 동안에 많은 목사님들이 지나갔습니다. 그러니 교회를 지키시는 분은 목사님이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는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교회를 지키십니다. 이 한나의 기도의 끝에 사무엘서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한나의 기도로 시작된 이 사무엘서는 마침내 다윗이 왕으로 세워지는 것으로 끝이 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그때도 똑같은 기도가 울려 퍼졌습니다. 마리아의 찬송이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마리아의 찬송 PPT 한번 띄워주십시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쭉 내려와서 주리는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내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세례 요한도 나실인으로 바친 자였습니다. 세례 요한의 시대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수태하고 나서 이 노래를 부릅니다. 마리아는 아직 결혼하지 않은 처녀였습니다. 그러나 한나와 똑같은 찬송을 올려드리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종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아브라함과 그 자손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권세자들을 꺾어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해서 높아진 모든 것들의 교만을 꺾어버리셨습니다. 대제사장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이 여러 명 있었습니다. 한 명이 세워져야 되는데 자기들끼리 올해는 네가 하고 그 다음에는 내가 하고, 교회 직분자들이 그 직분을 가지고 돈 노름이나 하고 있는 그런 시대. 그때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그 시대를 꺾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작고 미약한 나사렛 동네에 사셨던 예수님이 참 왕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 시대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아이들이 교회에 오기를 싫어하고 있습니다. 청년들한테도 그런 소식을 듣습니다. 교회 안 오고 아침 8시에 폰으로 예배드리고 나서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주말이 생겼다. 주말이 생겼습니까? 주일은 없어졌습니다.
주말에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시간은 생겼지만 주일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아이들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쩌면 한나와 같은 괴로운 시대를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교회는 성도의 어머니입니다. 성도의 어머니인 교회가 아이를 낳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도의 어머니인 교회가 아이를 양육할 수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음 세대가 없다, 다음 세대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아이를 보내주십시오. 하나님, 교회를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믿음의 자녀 출산하게 해주십시오. 이런 시대 속에서도 사무엘과 같은 아이들을 키울 수 있는 교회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이 이 시대의 제사장 될 수 있도록, 나실인으로 바쳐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아이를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교회 주일학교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만 그 아이를 붙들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가르쳐야 됩니다. 지금은 작고 미약한 아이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주실 것입니다. 같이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목마른 사슴 같이 찬송하겠습니다.